신사님 거랑 그 <laughs> 낙원님 거는 꼭 들으셔야 됩니다. 아, 낙원님은 말씀해 주셨죠?
오늘도 모래성을 쌓고 있는가? 오늘도 파도에 쫓기고 있는가? 더 더 높은 자리를 보려고 또 사다리를 타는가? 잠깐 내버려두고 내 말 한번 들어봐 줄래? 여기에 한번 누워보자.
같이 해주세요.
후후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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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만의 산책로, 둘만의 영화관, 둘만의 레스토랑, 둘만의 비밀 이야기, 둘만의 바닷가, 둘만의 캠핑장, 둘만의 드라이브, 둘만의 따뜻한 집. 사다리는 필요 없어. 둘만이 여기 누워. 오늘도 위에를 바라보고 있나? 오늘도 파도를 탓하고 있는가? 더 더 높은 자리를 보려고 또 사다리를 타는가? 잠깐 내버려두고 내 말 한번 들어봐 줄래? 여기에 한번 누워보자. 후후후후.
둘만의 산책로, 둘만의 영화관, 둘만의 레스토랑, 둘만의 비밀 이야기, 둘만의 바닷가, 둘만의 캠핑장, 둘만의 드라이브, 둘만의 따뜻한 집. 사다리는 필요 없어. 둘만이 여기 누워.
감사합니다.